한 여성이 시어머니께 드릴 커피를 탑니다. 이 커피를 마신 시어머니는 정신이 혼미해집니다.
어머니 커피 드세요.
70세 이재순 어머니, 남편을 잃고 홀로 살아온 그에게 아들 재호의 제안이 찾아옵니다.
엄마, 이제 저희가 모실게요. 서울로 가서 같이 살아요.
아들의 말에 어머니는 새로운 시작을 꿈꿨죠. 하지만 그 새로운 시작이 그녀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은 몰랐습니다. 처음 서울로 올라오던 날 모두가 행복했습니다. 아들과 며느리 그리고 손주까지. 가족은 단란하고 따뜻한 집안 분위기 속에서 어머니는 평온한 삶을 시작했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변화가 시작됩니다. 아들과 며느리의 행동이 달라지기 시작했죠.
어머니 청소할 땐 꼭 창문 열고 하셔야죠. 어머니 방에서 시골 냄새가 나요.
어머니 설거지 하실 때 음식 찌꺼기가 그대로 있더라고요. 설거지 좀 신경 써서 해주세요.
어머니는 점점 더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중 어머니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녀의 아들 그리고 며느리가 숨겨온 진짜 목적을 알게 된 순간 어머니는 너무 놀라 가슴이 두근거렸고 이불 속에서 소리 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내 아들이 어떻게 이렇게 변할 수가 있지? 어떻게?
하지만 어머니는 더 이상 당하지 않겠다고 결심합니다. 시골에 계신 어머니를 서울로 모시고 온 아들과 며느리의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 2부에서 그 진실이 밝혀집니다. 궁금하시면 구독, 좋아요, 2부 영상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